예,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2019년 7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예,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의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방송을 시작했다가 이 콜 시스템을 안 꺼놓아 가지고 좀 차질이 있어서 다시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오늘 제목은, 예, 어서 오세요. 예, 김 선생님, 예, 유동원 후배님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제목은 덤 7777은, 예, 덤 7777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덤 7777은 한마디로, 예, 가상도시 퍼니랜드라는 이름입니다. 가상도시 퍼니랜드, 가상도시 퍼니랜드를 만드는 덤 7777. 예. 저는 오랫동안 지난 7년 전부터 이 새로운 세상을 공부하고 원하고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업을 지난 7년 동안 기다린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과학의 발달, 우리 또 인재, 후배 인재님들이, 리더들이 이제 발전하다 보면 이와 같은 기업이 나올 것이라고 21세기 노아의 방주, 우리 대한민국 전 국민, 전 소비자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새 직업, 새 일자리를 장착한 기업이 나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동안 공부해왔기 때문에 제가 보고 배운 그 경험을 쌓은 새로운 세상에 거의 완벽에 가깝게 일치됩니다. 무슨 뭐 이 기업에 제가 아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동안 보고 배운 공부한 대로. 그러니까 이 가상도시라는 것은 여러분 성경에서 노아의 방주 들어서 아시겠고, 또 역사에서도 이 유토피아 같은 세상이 옛날에도 존재했었고요. 예, 이것은 가장 교과서가 되는 것이 이 불자들에게는 불경일 것이고 이 기독교인들에게는 성경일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르친 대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예, 자연법칙, 세상 이치라는 겁니다. 하늘의 뜻, 하늘의 뜻에 순리대로 만들어지면 해운대운 만복으로 하늘도 도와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고, 능력과 실력이 부족해서 역행을 하면, 거꾸로 가면 오히려 퇴화로, 거기에 대한 대가로 망하고 도산하는 것이죠. 예. 이미 옛날에 훌륭하셨던 왕들이 막판에 변질돼 가지고 그 국가가 망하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네, 우리 김영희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제가 훨씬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이 덤7777은 제가 스달이라는 플랫폼 때문에 스달이라는 플랫폼을 검색하다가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다가 유튜브, 네이버 다음에서 검색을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것이 22세기 연구소 나잡스의 유튜브 방송입니다. 그 유튜브 방송 동영상을 보고 어떻게 스달과 함께 가려고 하는지 듣다 보니까 생각지도 못한 이 보물을 찾아낸 것이죠. 완전히 로또를 주운 거죠. 22세기 연구소 나잡스가 그동안 만들어 놓은 동영상을 쭉 보니까, 예, 제가 그렇게 애타게 찾아 헤매던 기업이 여기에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 한 달 매일 이 22세기 연구소 나잡스 유튜브 채널 때문에 너무나도 즐겁고 신명나게 지금 살고 있고, 또 저 역시도 이 대전뿐만 아니라 서울, 천안, 공주, 또 계룡, 논산 이렇게 지금 다 구상을 그동안 준비했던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덤7777.com 이 플랫폼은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다 함께 잘 사는 이상형의 유토피아 같은 가상 도시입니다. 예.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게, 시작은 작게 시작을 해서 가상 도시가 가상 국가가 되고, 가상 국가가 가상 지구촌, 가상 우주까지, 우주의 주인이 되는 날까지 이어가야 되겠죠. 네. 이것이 이렇게 변화 발전 진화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하늘도 아는 자연법칙, 세상 이치, 불자들은 불경에서 배웠을 것이고 기독교인들은 성경에서 배웠듯이 똑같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뿌린데도 거두는 거, 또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국가가 존재하려면 국가의 3대 요소가 있죠. 예, 국가의 3대 요소. 영토, 예, 국민, 그 다음에 주권. 이게 국가의 3대 요소입니다. 자, 가상국가의 3대 요소는, 예, 영토가 필요 없죠. 예, 그 대신에, 예, 함께하는 국민들이 다 먹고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새 직업, 새 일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영토 대신에 화폐가 필요합니다. 화폐. 예, 화폐. 그리고 함께 하려고 하는 공동체, 국민들이 필요하죠. 국민. 예. 예, 김영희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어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요. 이게 또 돌아가서. 예, 오늘 방송사고가 여러 번 나네. 예. 자, 가상국가에는, 예, 국민이 필요하고, 예, 국민들이, 예, 먹고 사는 문제, 4차 산업에 합당한 새 직업, 새 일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화폐가 필요하고요. 예, 당연히, 예, 국민의, 예, 주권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가상국가에서는 화폐, 국민, 주권을, 예, 이 가장 필요한 것이죠. 예. 자, 그러면 지금 덤7777에서 덤777.com에 만들어 놓은 것, 예, 오토몰, 공짜몰, 예, 대리점, 또 화폐 채굴하는, 예, 룰렛 게임까지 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함께하는 국민들, 함께하는 소비자, 함께하는 사업자들이, 예, 먹고 살 수 있는, 풍요롭게 살 수 있는 이제 화폐 개념부터 알아야 되고, 그래서 그것이 실제 통용되는 쿠폰, 예, 또 뭡니까? 예, 선물을 뿌리는, 것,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상 도시를 이해하려면, 가상 도시 덤7777을 이해하려면, 예, 모든 이 경제의, 예, 기초 지식을 다 갖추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2세기 연구소 나잡스 유튜브 채널이 당연한 것이고, 이 22세기 연구소 나잡스 유튜브 채널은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그 어떤 대학, 어떤 대학원 과정보다도 더 광범위하고, 더 위대한 업적입니다. 뭐 사이버 대학 이런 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준비가 안 된 분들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예, 이제 덤 7777과 함께하는 이 새로운 세상 가상도시 퍼니랜드는 예, 공부가 직업이고 공부가 일자리입니다. 예, 이 가상도시 만드는 덤 7777 만드는 공부만 같이 함께 공유하면 예, 새 직업도 생기고 새 일자리도 생기고 예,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기적 같은 마법의 도시 같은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 예. Ubiquitous utopia. 자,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 이 스마트폰과 SNS 덕택입니다. 거기에 이제 인공지능, 로봇까지. 예. 그래서 이 가상도시 퍼니랜드 덤 7777을 함께 하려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행운대운 만복을 누리는 실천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멋진 세상에 합당한 진짜 선국민이 돼야 돼요. 예, 여러분, 1등 국가는 그 1등 국가의 구성원인 국민들이 1등 국민이 되어야만 1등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이 타락하면 나라는 또 다시 망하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진흙탕에서 오염된 사람, 오염 안 된 사람 모두 모여서 형식적이고 가식적으로 살 수밖에 없었던 수직구조였습니다. 예, 수직구조. 지금까지도. 지금 뭐 공무원도 수직구조, 뭐 다단계도 수직구조, 자영업도 수직구조, 협동조합도 수직구조, 모든 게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이 수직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1% 많게 아주 후하게 쳐주면 10% 외에 99%는 지금 줄어들고 사라지고 있는 것이죠. 네. 그것이 자연법칙 세상 이치입니다. 예. 자, 여러분, 이제 4차 산업에 합당한 새로운 이 가상 도시부터 가상 국가, 가상 세상을, 가상 지구촌을 만들어 가려면, 예, 이 수직구조에서 오염된 인성, 인격, 인품부터 회복하고 갖추어야 됩니다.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합당한 가상도시 해운대원 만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준비 과정이 22세기 연구소 나잡스입니다. 그러니까 22세기 연구소 나잡스 유튜브 채널을 가장 많이 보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공부하는 분들이, 예, 또 이 덤 7777에서도 가장 리더가 되는 것이죠. 예, 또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22세기 연구소 나잡스에서는 이 덤7777 생산자 중심으로 강의가 만들어진다면 이것을 잘 사용할 수 있게 안내하는 것이 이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 세계 대표 소비자인 이 정광훈의 의무와 사명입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소비자들이 저와 함께 선소비자로 변화 발전 진화하게 안내하고 홍보하고 교육하는 것이 제 방송의 목적인 것이죠. 예. 소비자들은 여러분, 저와 함께한 이 방송 안에서는 여러분들도 어디 직장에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하시거나 중소기업을 하시거나 뭐 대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제 방송을 볼 일은 없을 테고요. 예, 중소기업을 하시거나 자영업을 하시거나 또는 뭐 다단계, 방문 판매, 뭐 협동조합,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어떤 사업의 생산자이면서 소비자입니다. 예, 소비자 아닌 국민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생산자일지라도 제 방송 안에서만큼은 저와 함께하는 이 새직업 창직 학교 안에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소비자 입장으로 저와 함께 이 행운대원 만복을 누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소비자로 모든 걸 내려놓고 소비자 입장에서 덤 7777이 우리 소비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쓰고 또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전 국민이 오염된 인성, 인격, 인품에서 빨리 인성을 회복하고 인격을 높이고 인품을 갖출 수 있게 사랑 나누고 자비 베푸는 덤 7777의 소비 활동을 전 국민이 누릴 수 있게 안내하는 것을 연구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전 국민이, 이 방송을 보는 전 국민이 소비자에서 선소비자로 변화 발전 진화하게 되면 대한민국의 정치 문제, 종교 문제, 모든 사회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예, 다 해결돼요. 예, 우리 소비자들이 선소비자로 변화 발전 진화하게 되면 종교 갖고 싸울 것도 없고, 정치 갖고 싸울 것도 없고, 경제 갖고 싸울 것도 없습니다. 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싸움도 없어지고 오직 평화로 다 함께 잘 사는 풍요로운 태평성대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제가 외치고 우리 덤 7777 22세기 연구소 나잡스가 아무리 이 홍보를 하고 해도 이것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예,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예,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그나마 수직구조에서도 양심을 갖고 살아오신 분들, 예, 0.1%, 좀 많게는 1% 정도, 1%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능력 부족으로 주변 모든 것을 이용하고 비겁비굴하게 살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저는 새로운 것을 원하는 약 21%, 대선 때도 나타난 그 민심 21%가 먼저 빨리 변화 발전 진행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세상 이치가 이 자연법칙, 우리 뭐 역사에서도 영화에서도 뭐 모든 그 예술에서도 나타나듯이, 예, 인과응보, 그리고 그동안 잘못 살아서 업을 쌓았다면 그 업을 씻고 덕을 쌓아야, 예, 비로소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저와 함께 이 방송을 나누는 분들은 이미 준비된 분들이시고, 이제 좀 더 22세기 연구소 나잡스와 덤7777을 내 걸로 받아들일 수 있는, 예, 준비가 필요하다. 그것이 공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와 함께 이 공부만 즐기시면 여러분 모두 여러분의 자녀 후손들까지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예, 풍요롭게 사는, 예, 유토피아 유비쿼터스의 진짜 주인이 되는 것이죠. 진짜 주인이 되는 방송, 나날이 변화발전 진화하는 방송, 여러분과 함께라서 정말 행복합니다. 예, 여러분, 예, 오늘도 금요일이기 때문에 한 주 마감 잘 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더 즐겁고 신명나게, 예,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